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지입니다. 오늘도 어, 본격적으로 이어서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제 정케인한테 이제 톡이 왔네요. 자, 한번 볼게요. 오늘 공부하는 날인 거 아니겠지? 어, 당연하지. 오늘 어디서 볼까? 공부하고 싶은 곳 있어? 어디서 만나면 좋을까? 고민하며 복도를 걸어가던 그때, 어, 유지훈이 이쪽으로 걸어온다. 어, 그리고 나를 그냥 척한다. 설레지 말고 그냥 한 거지. 친구하지 말자고 한 거라는 게. 케인아, 혹시 지훈이한테 별말 없었어? 왜, 무슨 말? 지훈이가 방금 복도에서 그냥 나를 지나쳤어. 못 본 척한 건가? 아, 음, 그냥 못 본 거 아닐까? 그치? 응, 그럴 거야. 아무튼 나는 이제부터 한번 뱉은 말을 지키기로 했고, 공부는, 공부를 열심히 해보기로 했으니, 케인이 만나러 나왔다. 오늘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은데, 수업 끝? 휴. 케인의 수업이 끝나자마자 테이블 위로 엎드렸다. 많이 우울해? 음, 지훈이는 내 첫사랑이니까. 옛날에 그 지훈이가 갑자기 헤어지, 아, 헤어진 건 아니고, 아무튼 갑자기 냉랭해져서 얼마나 많이 울었는게. 한 달 동안 밥을 못 먹었다고 내가. 아, 그랬어? 응, 우리 엄마가 내가 하루 밥을 안 먹으니까 남의 생각해 얘 왜 그러냐고 물어봤는데 솔직하게 다 말해버렸구나. 남의 씨 성격 보면 그랬을 것 같아. 아니, 그날은 다행히, 그날은 좀 센스 있더라. 글쎄요, 가을 타나봐요. 이렇게 둘러대고 그랬어. 케인이가 마치 내 이야기가 자기 이야기인 양 미간을 찌푸렸다. 뭐야, 케인? 어? 지금까지 내 이야기 이렇게까지 진지하게 들어준 사람 어, 없었는데 케인이가 완전 처음이야. 내가 처음이야? 엄청 좋은 거네, 그러면? 음, 다들 그렇게 어렸을 때 좋아한 거 첫사랑이 아니라고 무시한다고? 나한테 진짜 인생 최고로 슬펐던 순간이었는데 나빴다. 나이가 무슨 상관있어? 좋아하는 마음은 다 똑같은 건데. 그치? 심지어 이렇게 말한 애도 있었어. 걔는 그렇게 생각 안 할 거라고. 와, 진짜 나빴다. 근데 정말 지훈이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?
어, 어? 그냥 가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. 아, 아니다. 집으로 돌아가는 게 지. 이거 진짜 말할까 말까 엄청 고민했는데 제주 기분 풀라고 말해준다? 뭔데? 얼마 전에 너희 학원 앞에서 나랑 유, 유지훈 만난 날 있잖아. 그날 독서실 갔다가 둘이 집에 가면서 그런 대화 했었단 말이야. 첫사랑 이야기. 응? 내가 유지훈한테 너는 첫사랑이 언제냐고 물어봤는데 유지훈이 말을 안 해주는 거야. 왜 말을 안 해주냐고 했더니 다른 사람들이 무시해서래. 근데 안 무시하겠다고 하고 한 번 더 물어봤더니 말해주더라. 나한테는 말해주는 거라고. 다른 사람한테는 말하지 말라면서 아무 말 없이 잊고만 있었다. 뭐라고 대답했냐면, 나? 어, 초등학교 때? 초등학교 때라고 했거든? 아, 음, 근데 끝까지 이름을 안 알려주더라고. 그런 게 아마도 그게 재질이가 아닐까 싶어서, 음, 아, 진짜 그런 거면, 참, 그리고 그 말했다. 수학여행 때 찍은 사진 있는 게 한동안 맨날 그거 보면서 잠들었겠어. 아, 수학여행 때 쌤이 같이 서보라고 하셔서 사진 찍어주신 적이 있긴 한데, 워낙 많은 애들이 그렇게 찍었으니까. 왜 그렇게 부정만 해? 그런 고민을 하다 말해준 사람 보람 없어진다고. 고민 왜 했어? 그냥? 음, 그, 진짜 그냥. 너 하루 종일 시무룩했던 것 같아서 그래서 그랬구나. 케나 고마워. 응? 기분이 좋았다. 음. 자, 시청자 여러분, 드디어 오늘의 이야기가 여기까지 끝이 났고요. 다음에 또 이어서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어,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요, 구독하기 버튼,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많이 눌러주시고요. 다음 컨텐츠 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